전편 제2절 화내지 않고 웃고 사는 일. 부처님께서 마가다의 죽림동사에 계실 때였다. 근처에 지체 높은 바라문이 살고 있었는데 그의 집안에 한 젊은이가 부처님께 출가하여 제자가 되었다. 바라문은 그것이 집안의 수치라고 생각하고 부처님을 찾아와 노발대발 가진 욕설을 퍼부었다. 바라문의 목소리가 잦아지자 부처님께서 바라문에게 물었다. 바라문이시여, 당신의 집에도 친구나 친척들 같은 손님들이 찾아옵니까? 물론 우리 집에도 손님이 찾아옵니다. 그럼 그때 당신의 집에서는 손님들에게 음식을 내어놓기도 합니까? 당연히 그렇죠. 바라문이시여, 그때 만약 손님이 음식을 먹지 않으면 그것을 어떻게 처리합니까? 그건 할 수 없죠. 우리 집에서 먹을 수밖에요. 바라문이시여, 그대가 선물을 가지고 친척이나 친구 집을 찾아가 선물을 주었으나 그들이 선물을 받지 않는다면 가지고 간 선물을 어찌 하시렵니까? 그거야 제가 도로 가지고 돌아와야죠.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조용한 목소리로 바라문에게 말했다. 바라문이시여, 당신이 방금 나에게 온갖 욕설을 퍼부었소. 그러나 나는 그것을 조금도 받아들이지 않았소. 그러니 그 욕지거리는 당신의 것이오. 만약에 당신의 욕설에 맞장구를 치거나 욕설로서 응수했다면 주인과 객이 같은 음식물을 먹는 거나 다름이 없을 것이오. 그러나 나는 조금도 그 음식에 손을 대지 않았으니 그것은 당신이 먹을 수밖에 없지 않소. 그러자 바라문은 화를 가라앉히고 조용히 부처님 말씀을 들었다. 부처님께서 깊이 뉘우친 그 바라문에게 다음과 같은 게송을 내리셨다. 성난 사람에게 화내어 대꾸하면 거듭 악이 되는 것을 알아야 한다. 성난 사람에게 화로서 갚지 않으면 그는 두 개의 승리를 얻는다. 남이 성낸 것을 보고 정념으로 자신을 진정시킨 사람은 자기 자신을 이기고 또 남을 이기게 된다. 그 바라문은 부처님 말씀에 깊이 감동되어 훗날 부처님 출가제자가 되었다.
복잡한 세상살이에서 자신을 향해 욕하는 사람에게 미소로 대하기란 그리 쉽지 않은 것. 조금만 머뭇거리거나 목소리가 낮아져도 밀려버리게 된다. 오직 인욕수행만이 극복할 수 있는 것이다. 이상으로 전편 제2절을 마치겠습니다.